안녕하세요. 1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며 이번 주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폭이 축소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통해 서울 강남 3구, 강남, 서초, 송파와 용산구를 제외한 전 지역을 규제지역에서 빼내면서 대출, 세금, 청약, 정비사업 등 시장을 옥죄던 패키지 규제들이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특히 실수요층뿐만 아니라 투자수요 유입도 상당한 서울의 경우 금번 규제지역 해제 영향으로 갈아타기 등의 1주택자 주거 이전 수요 자극이 예상돼 아직 해소되지 못한 급매물을 중심으로 한 거래시장 정상화 효과가 예상됩니다. 일산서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4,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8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7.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전체 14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620개로 지난주 대비 12개 감소하였습니다. 11개 단지에서 매물 11건이 가격을 올리고 47개 단지에서는 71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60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가좌동, 가좌 2단지 대우 푸르지오의 209동 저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5억에서 4.1억으로 0.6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가좌동, 가좌 5단지 벽산블루밍의 515동 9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6억에서 4.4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가좌동, 가좌 6단지 벽산블루밍의 605동 15층 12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6.4억에서 7.4억으로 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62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53개, 13.47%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761개, 67.21%, 동일 매물은 60개, 2.29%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5.87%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263개, 48.21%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820개, 31.3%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91개, 3.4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4.8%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145개 아파트 단지에는 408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01개 평형에서 24.75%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58.33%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5.67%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대화동 킨텍스 꿈에그린 주상복합 평당가가 3,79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주엽동 문촌 16단지 뉴삼익 평당가가 2,779만원으로 2위, 주엽동 강선 19단지 우성 평당가가 2,651만원으로 3위, 주엽동 강선 14단지 두산 평당가가 2,637만원으로 4위, 이어서 주엽동 문촌 17단지 신안, 주엽동 문촌 19단지 신우, 주엽동 문촌 18단지 대원, 주엽동 강선 7단지 삼환, 유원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